내 방법대로 내놓아라.
내 방법대로 내놓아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이삭을 내놓으라고 그러시는데, 여러분, 내놓으라고 하시는 분의 입장에서 볼 때 좀 요구가 많습니다. 어, 이삭을 내놓으라고 하는데 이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어, 일러준 산까지 가서 그를 내놓을 때 번제로 이렇게 드리라. 그러니까 참 방법이 복잡하죠. 어, 데리고 가야 된다. 모리아 땅으로. 그리고 모리아 땅에 있는 산 중에서 주님이 일러주신 그 한 산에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는 거예요. 어, 자, 이쯤 되면 우리는 이제 눈치가 생겨야 됩니다. 하나님은 원래 이삭의 목적이 아니었던 거예요. 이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어, 이삭이 목적이면 어디서나 죽으면 됩니다. 예, 뭐 자기 집 앞마당에서 죽어도 되죠. 그런데 하나님은 어, 다른 걸 요구하시는 거예요. 이삭을 데리고 어, 모리아 땅 일러준 한 산 거기까지 가라는 것입니다. 어, 우리가 하나님께 응답을 받지 못하는 많은 이유들 중에 하나는 뭐냐면, 우리는 뭐 자꾸 오해한다는 제가 표현을 하는데, 하나님 말씀 오해하고 하나님 오해할 때가 너무나 많아서 그런데, 그 오해 중에 하나가 뭐냐면 우리는 어, 하나님의 방법을 지키지 않을 때가 너무나 많은 거예요. 이삭을 드리는데 무슨 하나님의 방법까지. 그래서 여러분, 그러니까 하나님을 오해하게 되는 것이죠. 아, 이삭 드리면 됐지요. 어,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이삭을 드리는 게 원래 목적도 아니셨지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방법이 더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우리에게 뭔가를 내놓으라 하실 때 그 내놓는 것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방법이 중요한 거예요. 방법. 하나님의 방법대로. 이걸 다른 표현으로 하면 하나님의 뜻대로라는 뜻입니다. 무슨 얘기인지 이해가시죠? 그래서 성경에 하나님의 뜻대로 하지 않은 자들이 일은 열심히 했으나 그들에게 불법을 행한 자라고 주님은 단호하게 그들을 거절하신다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냥 막 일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일을 해야 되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삭을 드리면 되는 게 아니라 이삭을 모리아산까지, 여러분 모리아에 있는 한 산까지 그 뭐 성경에 한 삼 일길 걸어가잖아요. 그 삼 일길을 걸어가는 동안 그를 데리고 가야 하는, 이러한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 방법, 아, 이삭만 내놓으면 되지 뭐 이렇게 방, 요구가 많으세요? 이렇게 우리는 따질 수 있겠지만 음, 결코 그렇지 아니하고 하나님은 그 방법을 고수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것을 다른 말로 표현하면 순종입니다. 순종. 우리는 하나님과 give and take 하는 관계가 아니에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뭐 내가 이거 줬으니까 하나님 이거 나 주세요. 이렇게 사는 게 아닙니다. 그 개념이 아니에요. 내가 이삭 주니까 이렇게 되는 개념이 아니다 이 얘기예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가, 그 방법대로 우리가 지켜내는가, 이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 때문에 들여놓고 응답 못 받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이게 무슨 얘기인지 이해가십니까? 여러분, 끝까지 온전하게 순종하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우리는 그 방법을 따라야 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보세요. 모세를 볼까요? 모세가 물이 없다고 원망 불평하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또 모세를 와가지고 막 괴롭힙니다. 그러니까 또 모세가 하나님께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그래요. 바위를 가르치라. 이전에도 그런 일이 있었을 때 바위를 그때는 주님이 때리라 그럽니다. 그때 때렸을 때 주님이 그 바위 앞에 서 계시겠다. 주님을 때려라 이 얘기인데, 결국은 우리의 채찍질에게 우리, 우리가 주님을 채찍질하고 때리는 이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상징하는 거거든요. 우리가 십자가에 못 박았다 이 얘기입니다. 우리가 때렸다 이 얘기죠. 근데 그것이 우리에게 생명수가 나오는 놀라운 은혜인 것입니다. 그래서 모세에게 때리라 그럽니다. 그래서 때려서 물이 나왔어요. 여러분, 주님의 살이 우리를 먹여 살린다는 놀라운 그러한 예증된 표였습니다. 그런데 어, 이번에는 주님이 가르치라고 하는 거예요. 가르치라고. 왜입니까? 여러분, 이제는 우리가 예수의 피로 구원받았으면 예수를 또 못 박으면 안 되잖아요. 또 때리면 안 되잖아요. 그죠? 그런데 그러니까 때릴 필요가 없어요, 이제는. 그죠? 가르치는 거예요. 생명이 누군지를 가르쳐야죠. 그죠? 그러니까 가르쳐야 되는데 모세는 또 때립니다. 하나님의 방법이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가 생각할 때 생각해보세요. 아, 그까지 물 나오게 하는데 때리면 어떻고 가르치면 어떠냐? 완전히 다릅니다. 뭔 얘기인지 이해가세요? 왜 또 때려? 주님 왜 또 십자가에 못 박어? 여러분, 이 의미를 모르니까 그렇게 때려버리는 거예요. 우리가 왜 순종해야 되는가? 아, 물만 나오면 되지 해요? 여러분, 물 나왔으면 된 겁니까? 근데 분명하지만 물은 나왔어요. 여러분, 이게 응답이 아니었단 얘기죠.
우리가 여러분 응답을 무엇을 받아야 되는지부터 명확하게 알아야 된다. 응답이 아니었어요, 그거는. 근데 물은 나왔습니다. 그런데 모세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처단은 너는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없다. 내 거룩을 드러내지 않았다. 아, 망령 때에 행했다. 이 얘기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모세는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없음을 선포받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가르쳤다 때렸다가 이렇게 중요합니다. 여러분, 제가 헌금했으면 됐죠. 천만에 만만에. 하나님은 돈을 갖고 응답으로 말, 말하시지 않으세요. 반드시 하나님의 방법을 물어보세요. 내 방법대로 했느냐, 내 뜻대로 시행했느냐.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게 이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방법을 지키지 않고 응답을 다른 곳에서 찾아내요. 사울왕 같은 사람 보세요. 여러분, 사울왕은 어, 아말렉을 진멸하라 그러는데 하나님이 방법을 다 알려주십니다. 근데 가가지고 어, 아말렉을 이겼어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응답이 된 거예요. 이기게 하시겠다 그랬으니까. 근데 여러분, 이기게 하시겠다는 응답이 이게 진짜 응답이 아니었어요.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방법대로 분명히 아말렉을 이겼는데 하나님의 방법대로 사울왕은 시행하지 않은 것입니다. 하나님의 방법대로 시행하지 않으니까 하나님은 뭐라 그러시냐? 너 이제 내가 버렸다. 왕 더 이상 못한다. 넌 이제 끝. 넌 내가 버렸다. 여러분, 우리가 자꾸 착각하는 게 이거라는 거예요. 아말렉 이겼으면 된 겁니까? 우리가 아말렉을 이기면 승리한 건가요? 아말렉을 이겼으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아말렉은 원래 하나님이 얼마든지 스스로 처치하실 수가 있어요. 여러분, 기도해갖고 기업을 얻었으면 된 겁니까? 여러분, 나중에 그거 잘 생각하시라고 드리는 말씀이에요. 기업 얻고 나중에 버림받는 사람 꽤 많아요. 진짜 우리의 위로가, 진짜 응답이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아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것을 요구하고 계신 거예요. 아브라함은 능히 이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이삭을 드림물의 모든 목적을 맞춘 것이 아니라 사실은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는 것에, 하나님을 온전히 그 말씀대로 믿는 것에 그는 초점을 맞추고 있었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의 착각은 자꾸 이삭을 드리면 되는 것인 줄 알고, 예, 그죠? 돈 내면 되는 줄 알고, 뭐 그냥 열심히 예배만 막 똑바로 막 하면 되는 줄 알고, 예배만 안 빠지면, 이 개념보다 이거는 하나의 표면이지요. 근데 그 안에 숨어있는 하나님의 뜻을 지켜내고 있는가. 그래서 예배는 나와서 한 번도 빠지지 않지만 하나님의 뜻대로 예배하지 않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른다는 거예요. 여러분, 작게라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드렸잖아요. 하나님은 너무나 작은 걸 요구하신다니까.
예배 나왔을 때 함께 동참하는 거, 같이 입술을 열어 평상시 말하는 것 정도만 해도 그렇게까지 소리가 안 나오진 않아요. 예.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근데 그거 안 해요. 시키는 건 더 안 해요. 청개구리라서. 예. 근데 나중에 보시라고 청개구리 인생이 어떻게 되나. 그러니까 여러분 이거 분명히 깨달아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순수하게 그 하나의 하나님의 뜻대로 어떻게 하는 것이 중요한 거냐면 순종하는 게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은 작은 그 순종을 기뻐하시고 그 작은 걸 크게 받으시고 한 번도 큰 거 하라 그러신 적 없습니다. 근데 우리는 자꾸 큰 것만 바라보고 오히려 되게 작은 것들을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게 큰 일인데 그건 작게 여기고 오히려 내 앞에 막 아말렉을 이기는 것을 크게 여기거나 이삭을 바치는 그 자체만 큰 걸로 여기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는 그게 아주 크게 느껴지겠지만 사실 우리에게 정말 중요한 것은 오늘 여러분 하나님의 응답을 받고 하나님 주시려고 할 때 진짜로 물어보는 것은, 정말 하나님 물어보는 것은 너 그거 갖고 왔을 때 그거를 갖고 왔느냐를 묻는 게 아니라 여러분 그가 내 뜻대로 가져왔느냐를 묻는 것이에요. 이게 정말 중요해요. 왜냐하면 하나님 그거 원래 여러분 한 줌가루 그까짓 거 받아갖고 뭐 하겠어요? 사르밧 과부한테. 뭐 엘리야 원래 마르지 않는 가루통 엘리야한테 그냥 주면 되지, 엘리야 공개하시려면. 근데 그렇지 않죠. 하나님의 방법과 뜻대로 해내시기를 원하죠. 먼저와 나중을 구별하시죠. 여러분 요거 그래서 이제 지킬 수 있는 믿음 돼야 한다. 이 말씀 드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중요한 것은 이삭 자체 드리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드리는 거, 하나님의 뜻대로 감당하는 거, 아말렉 이기는 거, 막 우리가 뭐 해놓고 그거 한 것 갖고 자랑하는 이런 심령이 되면 안 된다 이 얘기입니다. 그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걸어가고 있는가, 내 마음이 하나님 뜻에 합한가, 이것들을 여러분이 이제는 분명하게 깨달아야 한다는 것이에요. 그리고 여러분 왜 순종하여 가는 것이 중요하느냐? 그럼 순종하여 갔을 때 그에게 필요한 걸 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울왕이 순종하여 아말렉을 다 진멸했다면 하나님은 사울을 꽤 오랜 세월 아마 왕위에 두셨을 거고 지켜주셨을 거예요. 그가 그렇게 원하는 게 왕위 아니었으니까 왕위. 그죠? 그 왕위를 하나님의 방법대로 그 뜻대로 순종했다면 그 왕위를 하나님 주셨을 거예요. 근데 순, 뜻대로 순종하지 않으니까 왕위를 뺏어가 버리죠. 모세가 하나님의 뜻대로 가리켰다면 모세가 직접 지도하여 가나안 땅을 들어갔을 것입니다. 그토록 원했던 가나안 땅. 그런데 여러분 모세가 하나님 뜻대로 방법대로 하지 않고 거룩을 드러내지 못하고 망령되이 행하니까 가나안 땅 들어가지 못하더라 이겁니다. 사십 년을 고생해놓고 결국은 못 받더라 이거예요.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오늘 아브라함은 그냥 순종합니다.
가라는 땅까지 삼 일 동안 걸어갑니다. 걸어가서 여러분 그곳에서 여러분 여호와 이레 놀라운 은혜가 일어나잖아요. 뭐 가는 중간에 물어보잖아요. 이삭이 왜 응? 땔감도 있고 다 있는데 어? 뭐야 번제할 어린 양은 어딨냐. 그러니까 뭐라 그래요? 하나님이 친히 준비하시라. 아, 이 놀라운 믿음 아니에요. 그죠? 여러분 순종하여 갔더니 거기에 여러분 나무 숯불에 뭐가 걸려 있어요? 여러분 양이 걸려 있더라는 겁니다. 거기까지 안 갔으면 진짜 이삭이 죽을 뻔한 거 아니에요. 그죠? 근데 거기까지 가니까 하나님이 양을 준비해 놓고 양을 드렸지만 이삭을 받은 걸로. 얼마나 놀라운 은혜입니까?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이 주고 싶을 때 물으시는 것 세 번째는 뭐냐? 내 방법대로 내놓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의 시선이 바뀔 때가 됐다 이 얘기입니다. 어디 뭐 하나 일 이루어내는 거, 자꾸 일 이루어내는 거 이런 거에 초점 맞추지 마시고 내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 있는가 이거에 초점 맞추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꾸 바위에서 물 나오는 물만 바라보는 이런 신앙 되지 마십시오. 여러분 그 물 중요한 게 아니라 가리키라 했으면 가리켰어야죠. 네. 이거 정말 사소한 것 같이 느껴졌잖아요. 우리. 내가 입술을 열어 소리를 내라면 내야죠. 예. 여러분 이거 같이 동참되는 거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죠? 여러분 이런 작은 하나가 우리가 생각할 땐 사소하지만 응답을 받냐 못 받냐의 차이로 나타난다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제는 교만 그만하시고 말씀을 따라서 작은, 정말 하나님 사랑하신다면 그럴 수밖에 없는 거 아니겠어요? 근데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는 거예요. 예수님이 바리새인들을 지적했듯이 하나님을 진실로 사랑하십시오. 여러분 하나님의 뜻대로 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그걸 갖고 자꾸 대적하지 않아요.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방법대로 여러분 순종으로 그 뜻대로 감당할 때 하나님이 주신 바가 이루어지는 것이에요. 하나님은 이삭 받지 않으셨습니다. 받은 걸로 치셨습니다. 받은 걸로 치셨고 그 받은 걸로 치신 걸로 말미암아 아브라함의 자손이 하늘의 별과 같이 많게 하시는, 아브라함의 제일 돈도 많고 뭐 아브라함 부족한 거 없었잖아요. 근데 아브라함 제일 약했던 게 뭐냐면 자손이거든요. 자기 자손이 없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신세 한탄하잖아요. 그죠? 나의 기업 물을 자가 없다. 어? 막 그러면서 저 엘리에셀이다. 뭐 이렇게 얘기하고, 그죠? 그런데 하나님 그 탄식을 들으시고 그것에 응답하시는데 그의 자손들이 하늘의 별과 같이 셀 수 없을 정도로 많은 그러한 자손의 하나님의 언약이 이루어지고 주어지는 역사가 나타나더라는 거예요. 여러분에게 여러분 필요한 거, 좋아하는 거, 사랑하는 거 있을 겁니다. 그거 하나님이 주시려고 묻고 계십니다. 여러분 다른 데 눈을 두지 마십시오. 물만 나오면 되는 게 아니에요. 그냥 이상만 드리면 되는 게 아닙니다. 오늘 하나님의 방법에 순종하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에 민감하게 반응하십시오. 작은 것 하나하나에 순종하려고 하는 순종적 마음을 가지십시오. 계속 가볍게 여기고 흘려보내버리고 뭐 안 해도 되는 걸로 여기고 뭐, 뭐 그냥 안 해도 되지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여러분 복 받기 쉽지 않습니다. 하나님 주시는 거 누리기 쉽지 않아요. 예, 우리가 볼 땐 다 작은 건데 하나님 입장에선 아멘 소리 있잖아요. 절대 작지 않을걸요. 아멘은 성경이 한두 번 강조한 것도 아니고 그거 한번 입 밖에 내놓은 것이 인생을 바꾸게 할 수 있습니다. 분명히 깨달으셔야 돼요. 제가 그래서 여러분 고개만 끄덕거리는 거에 대해서 제가 좀 강력하게 일부러 말을 했던 거예요. 뭐 동의한다는 뜻일 수도 있겠지만 여러분 분명한 거 내 입술을 열어 그 말씀 아멘 합하게 여기고 따르겠습니다. 이루어질 것으로 확신합니다라는 말, 이 아멘이 여러분은 작지만 하나님은 영광 받으시냐 못 받으셨냐 이 차이 납니다. 하나님은 자기에게 영광을 돌린 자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거예요. 여러분 분명히 기억하시라 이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거 가지고도 잘난 체하지 마시라 이 얘기예요. 막 아멘 소리 하나 내는 그거 가지고도 뭐, 뭐 그것도 그렇게 자존심 지킬 일인지 모르겠지만 그럴 이유가 없다 이거죠. 주시려고 하는데 왜 그러냐 이 얘기입니다. 오늘 그러므로 하나님 앞에 여러분 그저 우리는 뜻대로 하나님의 방법대로 걸어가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 거기에 그 하나님 뜻대로 걸어간 그 길에 진짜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과 은혜와 섭리와 그 응답이 놓여져 있는 거예요. 거기까지 안 가면 그걸 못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어리석은 사울왕, 여로보암 다 이것 때문에 무너진 사람들 아닙니까? 오늘 다시 한번 하나님의 방법대로 순종해서 주님 주시는 놀라운 능력을 누리고 응답을 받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